예순 누나는?
블루야 어디 갔니?
나 죽었나봐.
이야, 블루 여기 있다. <laughs> 이거 블루냐?
나 할로 할로.
다들 깔으셨죠?
블루가 늦은 거였구나. 블루 왜?
아, 십 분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각, 야, 지각비
아니, 어떻게 늦을 수가 있죠?
<laughs>
일 분, 일 분당 천만 원이야. 나한테 줘.
일단은 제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아, 일단
예, 예.
아니, 어떻게 섭외를,
들어볼게. 오케이.
예.
섭외를 방송 두 시간 전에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야, 나도 그랬어.
아니, 뭐 그런 거지 뭐. <laughs>
아니, 섭외를 방송할 때 할 순 없잖아요.
그래.
그러네.
<laughs> 맞네.
<laughs> 저 죄송한데 이제 눈치채지만 제가 녹방을 안 옮겼거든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 보실래요?
녹방을 안 한 게 뭔 소리야?
예? <laughs> 아니, 그렇게 성질 내놓으시고요?
아니, 누님.
<laughs>
지각하시려는 겁니까? 아,
<laughs>
저는 그래도 어?
심각합니다, 진짜.
아니,
그 전에 준비하고
난 상상도 못했다, 진짜.
아니, 나 말고 멀쩡한 사람이 어딨어, 지금. 아, 진짜. 왜 다들 지각하시고 그러세요?
나. 나.
예?
비콘이 형, 비콘이 형. 게임 이름이 뭐야, 이거?
이거?
어,
아니, 내가 선물해줬잖아.
그러니까 그 게임 이름이 뭐야?
어, 거미, 거미.
구미스 라이프.
게임이 너무
구미스 라이프.
거미라.
거미?
<laughs>
거미스 라이프.
G로 시작하는 거야? 아, 찾았다, 찾았다.
맞아? 내 거미라니까 알아듣잖아.
이거 뭐라고 말하지, 근데?
거미 맞네.
이 게임을, 이름을 뭐라 말할까? 한국어로.
젤리,
젤리의
그대로 직,
젤리 나가다.
삶?
직독직해 해봐.
젤리의 삶? 그냥 구미스 라이프 하자. 어때? <laughs>
구미, 구미 베어의 라이프.
예, 어,
젤, 어, 빨리 설명해.
음, 음.
어, 갱비스트 젤리 버전이고요.
일목요연하게.
<laughs> 그게 답니다.
갱비스트 젤리 버전.
오케이, 됐어.
그럼 짭, 짭비스트입니까?
체크.
어, 그, 그런, 아니, 그거보다 대단해. <laughs> 보면 알걸.
아, 대단해.
아니지, 누나, 갱비스트, 갱비스트가 먼저 나왔잖아.
보면 놀란다. 너 감탄하지 마라. <laughs>
아, <clears throat> 이천십팔 년
갱비스트가 먼저 나왔잖아.
아, 예.
시월 십삼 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이고요. 오늘 할 게임은 바로 구미스 라이프라고 젤리의 삶.
거미스,
<laughs> 젤리의 삶.
구미의 삶?
그, 그 구미?
아, 젤리의 삶.
구미?
이 년 전 갱비스트 멤버와 함께 하겠습니다.
구미? 대한민국 구미?
와, 어떻게 이렇게 또 다 맞느냐?
글쎄, 님들 이 년 동안 뭐 했어요? 대답.
몰라, 넌 알, 알잖아, 뭐 있는지.
바쁘게 살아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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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눌러야 돼?
온라인, 온라인. 온라인에서 캐릭터를 고르세요.
<clears throat> 한판, 한판 하고 오시세요, 여러분.
아하.
예, 예.
<laughs>
<laughs> 서버가 한 명도 없습니다. 서버에 사람이.
온라인으로 들어간다?
어어. 나밖에 없을걸? 내가 오면 박수 쳐줄게. <laughs>
아, 이게 젤리구나.
자, 네 명이서 하는 게임인데요.
아.
여러분들, 동접자 네 명임, 이거. 아, 그래? 동접 여덟 명이야?
이거 무려 팔 인 게임임. 팔 인이 안 채워지지만.
팔 인 게임이야? 사 인 게임, 사 인 게임이 아니었어?
<laughs> 아, 그리고 저 변조할 겁니다. 시작할 때.
이미 시작했는데.
아, 왜요?
왜 갱비스트는 변조하는 맛이라고.
체크.
몰라. 근데 껐다 켜야 돼.
어, 온라인 드-, 들어왔는데 껐다 켜야 된다고?
어, 한번 껐다 켜야 된대.
들어.
갓겜이야, 이거. 껐다 켜야 돼.
<laughs>
아,
왜? 왜 껐다 켜야 돼?
어, 그 키 세팅이 다 날라가 버려.
몰라, 그 이유는 몰라. Matchmaking 들어간다. 어, 뭐야, 여기 사람 있는데?
아,
그 있잖아, 나야, 나. 어, 저기 있다. <laughs>
야, 플라이, 플라이?
이거 키가 어떻게, 키, 키.
슈.
키 알려달라고, 키.
<laughs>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어.
키 알려드릴게요.
뭘로 움직이는데? 아, 어.
키 Q가 박치기고요.
예.
아, 아하.
어, E가 발차기.
아, 이 발차기.
이런
아,
마우스 왼쪽
식으로?
누나!
오른쪽이 주먹질.
오케이.
마우스 왼쪽 오른쪽, 마우스 왼쪽 오른쪽.
스페이스바가 점프.
<laughs>
오케이.
스페이스바가 점프.
그리고 시프트가 들어 올리기.
어, 싫다 이거.
어.
만세.
어,
아, 으아!
<laughs> 예, 됐고요. 그리고 이거 갓게임인 거
으아!
아!
보여줄게.
근육자랑!
이거 춤출 수도 있다.
돼. <laughs> 돼요.
어떻게? <laughs> 아, 아빠, 아빠, 아빠 블루야.
그, 키보드, 키보드 오른쪽.
어! <laughs>
<laughs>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귀엽다. 어, 뭐야, 시작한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언니, 언니 언제 와?
어, 나 사 분 뒤에 들어갈게.
얘네 봐.
어, 그래, 한 판 하고 있을게.
저 뒤에 한 명은 누구야, 그럼?
잠깐만, 컴퓨터.
저거 컴퓨터.
블루야, 어른이 옆에 있는데 저 뭐?
아. 누가 어린, 누가 예순 누나인데?
나야.
예, 저, 저 이상, 얘 형광봉.
너가 뺨 때린 사람 나라고.
아, 형, 아, 형광봉.
<laughs>
이거, 이게 예순 누나?
아, 나 콜라 하고 싶은데? 블루 부럽다, 콜라.
수박이 이제 비콘 형이네요. 제가 콜라고요.
아, 오케이.
어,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드디어 게임 해본다.
야, 이름 뜨네. 야, 일단은 얘 스톰, 스톰 먼저 없애자. 야, 스톰 일로 와.
그래, 이 더러운.
야, 더럽고 추악한 스폰. 스톰.
야, 으아!
예!
어, 야, 안 잡히는데?
<laughs> 어, 귀여워, 이거.
예.
이거 왜 안 잡히냐, 이거?
이거 뭐야, 갱비스트처럼 잡을 수 없어.
야! 잡을 수가 없어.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어떻게 잡아? 일로 와봐. 잡혀봐, 한번. 한번 잡혀봐. 아니, 한번 잡혀봐.
기다려봐. 너 누워봐. 내가 잡아줄게.
아니, 싫어.
아, 내 피.
누나 피 많이 흘렸다?
<laughs>
누나 피 좀 많이
야, 야, 저기 좀비 나오는데?
아.
흘렸다?
좀비 나오는데?
<laughs> 누나 어떻게 잡는 거야?
음.
자식, 자식.
야, 일단 둘이 누워봐.
자식, 자식, 자식 나와. <laughs> 자식
누워, 누워봐. 야, 누워보고.
죄송합니다, 누나.
나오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누님.
야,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아,
문 열어주세요!
블루야, 너 와봐.
나 죽음.
너, 아,
아, 이거 많이 맞으면 죽네?
<laughs> 예순 누나 터져 죽었다.
죽었어. <laughs> 죽었어, 죽었어.
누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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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끼리 싸우는
음, 어, 뭐야. 나, 나 좀비
아,
게 아닌 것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은데? 계속 뭐가 나오는데?
야, 얘 자꾸 쫓아와.
어,
이게 좀비야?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제 컴퓨터야. 좀비는 저 앞에 있는 거, 이거.
아니, 나 컴퓨터보다 못하다고?
야, 컴퓨터보다 어떻게 빨리 죽냐?
문 열어요.
누가 때렸는데?
야, 거기서 좀비 나와.
<laughs>
거기서 좀비 나온다고. <laughs>
나 이거 어디야?
거기서 좀비 나온다고.
나 지금 잘 들었다.
너 살아있니?
이거 시점 못 봤구나?
블루야.
안 나와줘! 안 나와진다고! 눈, 형 문 열고 들어와.
야, 어떻게 열어, 이거?
<laughs>
너 어떻게 열었냐, 이거?
몰라, 뭐 어떻게 비비더니 열리던데?
비벼봐, 빨리.
어, 아.
뭐야, 나 졌어.
어, 뭐야? 오케이!
헐, 안에서
뭐?
어, 뭐야?
죽었어.
나 다구리 받고 있었어.
<laughs>
야, 너 엄청 많이, 엄청 많은 사람한테 맞고 있었네. 아, 이게 좀비도 있군요. Good.
음, 어.
갓겜. 야, 근데 어떻게 예순 누나는 빨리 죽냐? 어떻게 컴퓨터보다 빨리 죽지?
조용히 해.
누나 원래 게임 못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춤추고 있다가 죽는 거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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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따라간다나 이거?
아, 아, 잠깐만!
오호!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춤추다 죽을
뭐야?
컴퓨터 녀석.
뻔.
나 어디 갔어?
야, 블루, 블루, <laughs> 너 어디, 너 자꾸 차, 차원 이동, 차원
나 죽었어.
어, 어.
이동하냐, 너?
야, 나 천하장사야. 아. <laughs>
<laughs>
어, 뭐야? 나 박스인데? 나 박스 됐다.
야, 너 왜 박스 됐어?
이, 이, 이. 가만 안 둬.
이게 바로 우체국 택배라는 건가?
아.
우체국 택배의 삶이란.
윷, 윷, 윷. 아. <laughs> 아, 일어나. 일어나, 제발. 아.
<laughs>
<laughs> 일어나, 제발.
뭐야, 나 왜 여기 있냐?
야, 야, 옛날 기억 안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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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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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쓰러졌어.
<laughs> 이, 이. 도망가.
야, 죽었니?
나 일단 도망가.
야, 블루 어디 갔어, 얜 또?
나 여기 여기 빨간색 택배.
너 그거야? 너 때릴 수 있니?
죽자.
나 왜, 왜 때리려고 하는데?
나 저거 죽을 수 있어.
왜 안, 안 맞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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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설마 죽었니? 아니지? 아, 정말.
내가 바로 네모의 꿈인가 뭔가 하는 그겁니다, 여러분.
어. 아이, 왜 안 죽어?
주위를, 야,
너 되게 안 죽는구나. 아.
네모의 꿈은 죽었다. 어, 뭐야, 다시 살아났다.
너, 너 어떻게, 어떻게,
이게 바로 네모의 꿈이다.
<laughs> 아, 제발요.
누가, 뭐야, 이거 나 아닌데? 예순 누나네? 그치?
블루야, 어디 갔니?
나 죽었나봐.
이야, 블루 여기 있다. <laughs> 이거 블루냐?
나, <laughs> 나, 나야, 그거? 안 움직이는데?
안 움직인다고?
누나, 어지러워.
<laughs> 움직여봐.
어지럽다고. 안 움, 어, 어, 어.
야, 너 이거, 어어어.
기사마, 이리 와.
어, 어, 어. 움직여, 움직여.
예!
안 움직여.
<laughs> 야!
야, 나 폭발했어. 나 폭발했어. 뭐야?
뭐야?
맞짱 떠야 돼, 맞짱 떠야 돼.
어, 어, 이,
몰라, 너 때릴 수 있냐? 너, 너 뭐해?
아니, 안 돼. 안 돼.
예!
아, 저렇게 박스 되면 아예 못 때리네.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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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뭐,
어, 고인물 수준 진짜.
하우.
오케이. 아직 근데 내가 일 등.
아, 그래?
나이스. 몰라. 이거 이 버튼 눌러보자.
너가 전 세계 일 등이다.
눌러, 눌러, 눌러.
너 어떻게 누르냐, 이거? 야, 이거 뭐.
컴퓨터.
눌러봐. 오, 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누르면 저렇게 되네. 주먹질 해봐.
오, 개신기.
주먹질 해봐. 주먹질 하면 열림.
큰일 날 뻔. 아, 뭐야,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아, 헐! 봤어?
야, 컴퓨터한테 줬어.
컴퓨터한테 진 거야? 실화야?
아니, 컴퓨터 미쳤어. 컨트롤 미쳤다니까?
야, 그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어?
<laughs>
<laughs> 너, 뭐 하나,
아니, 컴퓨터 에이아이 미쳤어.
아!
너 뭐 하나 죽었나?
저거 봐.
<laughs> 야, 일로 와, 너.
아니, 컴퓨터 에이아이 미쳤다니까?
더러운, 더러운 맵.
잘 가.
컴퓨터 미쳤어. 죽었어.
야,
봐봐,
오, 저거 뭐야?
뭐야?
미쳤다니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너 들어가.
잘하네.
오케이! 어!
나는 왜 죽은 건가?
어, 근육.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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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에이아이가 나보다 점수가 높아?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뎁, 뎁, 뎁.
아니야. 아니야, 잘할 수 있다.
야, 진짜 못한다, 다들. 아, 나, 나 빼고 지금 사람 아닌데, 다? 컴퓨터 이하인데?
나 왜, 왜 이래?
더 올라가다 보면 길이 없네요.
아, 잘못 키 눌렀구나.
언제 끝났냐?
야, 야.
아,
어, 뭐야?
못 끝나. 어, 뭐야, 돌, 돌 떨어져.
이제 끝날걸?
잘 가라 인간자.
<laughs> 아, 일어나!
나
안 돼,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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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제발!
아, 아, 아.
아!
왜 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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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올라온다. 용암 올라온다.
아! <laughs>
<laughs> 저게 신당동 떡볶이인가 뭔가 하는 그겁니다, 여러분. 다 봤죠?
<laughs>
야, 뭐야, 또 터져버렸어.
<laughs> 야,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야, 컴퓨터가 일 등이야. 야,
컴퓨터 개 잘하네.
야, 컴퓨터 이 위 실화냐? 뭐냐?
아, 박수 치는 거 보소?
오케이.
어, 이거 그거 그 도망가 친구들인가?
길 건, 길 건너, 길 건너
아닌가, 그 뭐지 그거?
라라라.
친구들인가, 이거?
길 건너 친구들 그래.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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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laughs> 오.
야, 진짜 길 건너야.
어! 어!
불러야!
점프!
안 돼요! 그만 가요!
<laughs> 어, 뭐야, 저기 길 건너 친구들 있잖아?
어, 사다, 사다. 어, 샀다, 샀다.
뭐야, 저거 뭐 있다? 나, 나 치였니? 나 죽었니? 어디? <laughs>
와, 여러분, 교통법규를 지켜야 됩니다.
아니야, 어, 나 살았어. 좋았다.
불러야, 도쿄 죽여. 그거 개 잡아, 걔. 컴퓨터부터 잡아.
라라라라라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오케이.
어, 죄송, 죄송합니다.
한번 일 대 이겨봐.
죄송, <laughs> 컴퓨터님, 컴퓨터님, 죄송.
컴퓨터 완전 잘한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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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들어.
컴퓨터 미쳤어.
컴퓨터 개잘해. 이 컴퓨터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사람 아니야, 알고 보니까.
장난 아니야. 어, 먹어볼게요, 이거.
<laughs> 야, 불.
확실해, 이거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야, 너, 너도, 야, 너 들고 쌍조군인 것처럼 막 휘둘렀네.
저 컴퓨터 아니야. 너무 잘해.
아, 컴퓨터 이제, 컴퓨터 이제, 컴퓨터 이제 죽여.
<laughs> 어, 저 뭐 또 있네?
블루 이 녀석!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총을 잡으려고.
어, 컴퓨터
룰루루루.
블루 이제 뒤에, 뒤에 녀석.
살아왔다. 도망, 도망.
예! <laughs> 귀엽네, 이거. 아.
누나 혼자 뭐 먹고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살이 찌지.
<laughs> 너 어디 있어?
그러니까. 살쪘어?
이거.
<laughs> 같이 놔둬, 놔둬.
야, 야.
<laughs>
더러운.
야, 내가 컴퓨터 죽였어. 빨리 넘어와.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넘어가,
야, 여기서 싸우자. 여기 안전해.
거기 어떻게 가?
으악!
<laughs> 아.
야!
아니, 아니, 게임이 너무 어려워.
넘어와. 그래, 어렵다니까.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슛, 슛.
쉬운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이, 이,
저, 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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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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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너, 너, 가만 둬. 가만, 내, 내가 이것만은 일 등이다.
일로와, 일로 안 와? 야, 이거. 야, 시점 어떻게 바꿔, 이거?
<laughs> 내가 이것만은 한국 일 등 할 거다.
야, 멀리서, 멀리서 싸워야 돼, 이거? 무조건?
예!
와.
던질라고 어디 던질라고.
안녕히 가세요.
터지는
야, 야,
아,
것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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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얘 무투명이야.
뭐야?
야, 야, 야.
뭐야? 투명이다, 투명.
너 버그라고.
야, 기억 안 나? 야, 야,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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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laughs> 나 분명히 너의 시체를 버렸는데. 나 버그 갓겜 아니야. 이거 어딨어? 어딨냐고?
<laughs> 별로, 별로
어쩌라고.
어딨냐고?
없었냐?
어쩌라고. 나 안 보여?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안 보여? 오케이, 잡았다.
아, 뭐 저런 게 다 있어!
안 보이는 비콘 형이 예순 누나를.
<laughs> 아니,
나 안 보여?
너 안 보여.
나 잘만 보였는데.
넌, 넌 광물에 죽었다고.
아니야, 나 안 죽었어.
일단 온라인 다시 들어오시고요.
아, 이렇게 끝나?
춘향님 다시 들어오세요.
아, 들어갑니다.
이게 원래 취향 누나 없어서 연습판이지.
맞아.
연습하냐? 아, 오케이.
음.
연습판이지, 그럼.
슛!
이 <laughs>
슛을 차, 슛을.
아니.
알았어, 알았어. 핸들링 되나요, 이거?
가래떡 쳐라.
핫! 찻!
예!
골! 골!
어, 저거 저거 핸들 핸들
야,
예!
핸들.
아!
<laughs>
아!
야, 핸들링, 핸들링.
이게 무슨
핸들이야 저거.
<laughs> 예!
이게 무슨